이재명에게 무죄 판결을 내린 판사들이 참으로 부끄럽습니다. 대한민국 판사라는 사람들이 사진 확대와 조작을 구분 못하니 말입니다. 일 심의 유죄를 뒤집고 이 심에서 무죄 판결이 나온 경우는 고작 일 점 칠 퍼센트라고 합니다. 그런데 서울고등법원의 정재호 이예슬 최은정 판사는 아주 낮은 확률을 선고했습니다. 이재명이 거짓말도 안 했고 사진도 조작했다는 어처구니 없는 결론을 내서 이재명 편을 들었습니다. 우리법연구회 소속이라고 하는데 우리법연구회가 아니라 이재명 살리기 연구회 같습니다. 이 세 판사는 한글을 잘 모르는 것 같습니다. 아니면 문해력이 떨어지는 걸지도 모릅니다. 덩달아 디지털 문맹일 수도 있습니다. 조작과 사진 확대의 개념을 잘 모르는 것 같아 드리는 말씀입니다. 먼저 조작의 의미를 살펴보겠습니다. 조작은 원래 사실이 아닌 것을 사실처럼 꾸며내거나 의도적으로 변경하여 왜곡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시를 들면 사진을 편집하여 없는 장면을 추가하는 경우, 가짜 뉴스나 허위 정보를 만들어 유포하는 경우, 특정인의 발언을 의도적으로 잘라내어 원래 의미와 다르게 보이게 만드는 경우를 들 수 있습니다. 반면 사진 확대는 사진의 특정 부분을 확대하여 더 자세히 보이게 하는 것, 해상도가 낮아질 수 있지만 사진의 원래 정보 자체는 변하지 않음, 따라서 사진의 진위 여부가 바뀌지는 않음, 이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재명에게 무죄 판결을 내린 세 명의 판사는 분명 조작과 사진 확대의 의미를 모르는 것입니다. 이재명과 유동규, 고 김문기 차장이 함께 찍은 사진을 보겠습니다. 전체 사진과 확대 사진을 보시면 알겠지만 조작의 흔적은 없습니다. 일부분이 도드라지게 보일 수 있도록 확대한 것이지 없는 부분을 떼어내 옮겨 사진에 추가하거나 있는 부분을 삭제해 없앤 흔적이 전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작이라고 판단한 정재호, 최은정, 이예슬 세 명의 판사의 무죄 판결은 진실을 거짓으로 만들어 결론을 내린 겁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이 세 명의 판사는 이재명의 무죄 판결을 위해 진실을 거짓으로 뒤바꿨고 거짓을 진실로 바꿔 판결했습니다. 결국 판결 전체는 이재명을 살리기 위한 판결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제대로 맞지 않은 모자이크를 억지로 꿰 맞춰 판결한 것입니다. 판사라는 사람들이 부끄러운 줄 모르고 유치원생도 뻔히 아는 사진 확대를 조작이라고 판결한 건 대한민국 법원의 수치입니다. 대한민국 판사 선서문은 이렇습니다.
본인은 법관으로서 헌법과 법률에 의하여 양심에 따라 공정하게 심판하고 법관 윤리 강령을 준수하며 국민에게 봉사하는 마음가짐으로 직무를 성실히 수행할 것을 엄숙히 선서합니다.
하지만 정재호, 이예슬, 최은정 판사는 선서문을 어겼을 뿐 아니라 불공정 재판으로 국민을 기망했습니다. 허위의 사실을 진실인 것처럼 호도하고 진실은 거짓으로 은폐한 것입니다. 이들에 대한 탄핵 청원이 국회 국민동의청원에 올라와 있습니다. 사월 이십육일까지 한 달간 동의를 받고 있습니다. 사진 확대를 조작으로 판결한 세 명의 판사는 분명코 탄핵돼야 마땅합니다. 사진 확대와 조작의 의미도 모르는 판사들이 과연 대한민국 판사인지 묻고 싶습니다. 정재호 판사는 우리법연구회 소속이라고 합니다. 최은정과 이예슬 판사는 우리법연구회는 아니지만 좌파 진영 판사라고 하더군요. 이 정도면 우리법연구회와 좌파 판사들의 이재명 구하기 연구회가 아닌지 의심스럽습니다.